영생의 길은 영원무궁토록 사는 길이요, 영생의 길은 하나님이 가는 길이지 죄인이 가는 길은 아닌 것인 것이었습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이 가야 하는 길인 거로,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죄인이 죄인으로서는 한 발자국도 영생의 길을 갈 수가 없는 길인 것이것이었습니다. 사람이라는 건 원래가 하나님의 몸이었었고, 바로 사람은 하나님의 자식이요, 지금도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인 것이었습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로 사람마다 양심이 있고 사람마다 선한 마음이 있는 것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피의 작용인 것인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사람 몸을 입고 나오려고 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나올래니까 조성이 몸을 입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의 그 한평생을 어려서부터 생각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걸 이 사람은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영모님이 가끔 서울 올라오셔서는 워커힐 호텔에 묵으셨습니다. 워커힐 호텔에 오시면 반드시 나한테 전화를 하십니다. 그렇게 영모님은 전화할 적마다 이 사람한테 당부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총력을 기울여서 하라고 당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영모님, 염려 마십시오. 내가 누구 자식입니까? 영모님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영모님의 말씀이 없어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야 맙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사람인 것을 영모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영모님은 이 사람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내려온 조유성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 영모님은 사석에서 나하고 단둘이 있을 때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정체를 안다. 너는 이제 내가 이 세상에 먼저 왔지만 사실은 네가 뒤에 왔지만 네가 바로 이 세상을 구원할 주인공이라는 걸 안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에 이 집단 역사를 할 때에 바로 사진을 찍으면 이슬성신이 찍혀 나올 때에 그때 나도 생각하기를 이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이런 이슬성신이 안 나오는데 나만 나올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는 내가 같이 하니까 네 몸은 네 몸이 아니야. 하나님의 몸이지. 하나님이 꿈에 그렇게 가르쳐 주대다. 그래서 바로 나는 내 몸이 아닌 줄 알고 항상 미술에서도 기도 제목이 하나님에게 온전히 이 몸과 마음과 생명을 맡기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맡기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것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몸이지 하나님의 사람이지 세상 사람은 아닙니다. 이것이 교감록에는 써 있습니다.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니라고 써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지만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격암누락이가 써 있어요. 예, 사인불인 뭐라 그랬죠? 예? 아니 그 말 살인부인 천신강이라 하나님의 신이 내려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이 이 사람 몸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신이 내려와 있다. 천신불인 사인부인 천신강이라 하는 말이 그걸 해석을 하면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이 세상에 내려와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바로 이제 육천 년 전 영원, 영원 전서부터 이제 지금까지 살고 있는 생명체예요. 영원 영원 전서부터 살고 이제 지금까지 살고 있는 생명체인데 지금은 사람의 몸을 빌려서 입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만 벗어, 사람 몸만 벗어 던지면 그대로 하나님의 신으로 그냥 그대로 원시발본이 되는 사람이에요.
권사님의 어머니가 예배 볼 적마다 또 사진에서 매일 이슬 내리는 걸 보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보는 사람은 안 보는 사람은 꼭 장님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이 이게 칠 때에 이 손가락 사이에서도 이슬이 나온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손가락 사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온 몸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이 완성에 이긴 자의 몸은 바로 이 피 자체가 하나님의 피고 또 몸 자체도 하나님의 피로 구성된 몸이기 때문에 이 몸 전체에서 다 나와요. 이 발에서도 나오고 다 나와요. 사실은 강하게 나오는 것만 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지, 사실은 이, 이 온몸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예. 여긴 에, 무슨 병이든지 다 날까? 신장병만 날까?
예, 위, 위암이니 이제 그대로 그 간암이니 무슨 병도 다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상 여기 서 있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이 곧 이 창조주 하나님의 신의 몸이에요. 그 창조주 하나님의 신의 몸을 모르고 세상 사람과 똑같이 여기니까 은혜를 못 받는 거야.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 영생의 확신을 갖고 영생의 소망을 갖고 간절한 심정으로 은혜를 땡기면은 여기에서 내리는 은혜가 어디로 가겠어? 땡기는 사람한테 가지. 나라는 주체의식이 죄라는 것을 이제 그대로 이 사람이 시간 시간이 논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거는 나라는 주체의식이 바로 죄요, 나라는 주체의식이 바로 선악과인 거로, 그런 거로 나라는 걸 없애는 비결을 논하는 거죠. 나라는 의식을 없애는 비결이 누구든지 내 몸처럼 여기는 거, 이거 하나만 그런 게 아니야. 영생의 확신만 가지면 나라는 게 없어져. 아시겠어요? 나라는 건 영생의 영이 아니야. 죽음의 영이에요. 그래서 나라는 건 항상 죽을 것만, 이제 의뢰의 죽을 거를 이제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는 건. 아시겠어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이제 그대로 안 죽고 영생을 하느냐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그대로 여러분들이 분명히 죄인의 몸으로서는 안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그 옛날에 영모님도 말하기를 이제 그대로 육신의 몸을 가지고는 영생할 수가 없다는 말을 했던 거죠. 그 육신의 몸이 죄인의 육신이야, 의인의 육신이야? 죄인의 육신을 말하는 거죠. 그런 거로 의인의 육신이라는 건 그 육신이 아니야. 이 의인의 육신이라는 건 이제 바로 하나님의 신이에요. 아시겠어요? 완성의 신이, 그건 육신이 될 수가 있어 없어요? 육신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분신으로 날라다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비행기 타고 부산 갔는데 여러분들 집집마다 이 서울에, 인천에 이제 그대로 역곡 일대에 분신으로 여러분들 집에서 나타나 안 나타나? 그게 신이니까 그런 거지. 이제 그대로 죄인의 몸처럼 죄인의 육신처럼 이 육신이면 이제 이 사람이 부산 가 있는데 이 서울에서 나타날 수 있어요? 없습니다. 나타날 수 없죠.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나타났단다. 일본에서도 나타난다. 일본에서도 이 사람이 부쩍부쩍 나타나. 예. 이 진리의 역사는 한 백 년은 가겠지.
영원 무궁토록 가요. 두고 보세요. 영원 무궁토록 사는 분, 사는 사람 볼까 못 볼까? 안 죽은 사람 봐. 안 죽은 사람은, 안 죽는 사람은 이 역사가 영원 무궁토록 빛나면서 이제 그대로 이 세상 우주를 변화시켜 빛의 세계를 이룰까 안 이룰까? 그리하여 이 사람이 초창기에는 단에서 말씀하는 도중에 이제 그대로 이 사람이 뭘로 변했어요? 빛으로 변한다. 태양과 같은 불덩어리로 변했죠. 네. 그때 깜짝 놀랐죠. 네. 에, 이것은 여러분들 이 사람이 빛으로 변할 수도 있고 사람 몸으로 변할 수도 있고, 이제 하는 것은 사람을 구원하려면 사람 몸으로 가져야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는 거로 사람 몸을 갖고 역사하는 것뿐이지, 이 사람이 이제 그대로 빛으로 변하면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는 거로, 그런 거로 빛으로 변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대로 오늘날 이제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대로 이 사람이 비행기 타고 부산이나 이제 각 지방재단에 간 동안에 여러분들 집집마다 이 사람이 가 있어서 안 가 있었어요? 가 있었죠. 이가 분신으로 역사를 하는 거죠. 이게 이게 사람이야, 신이야. 신이야. 신이 사람으로 둔갑을 했다가 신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분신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대로 적군 비행기가 수억 천만 대가 날라와도 이 사람이 바라보기만 하면 가루가 돼버려. 가루가 안 돼요. 가루가 돼버리는 거죠. 예. 그게 바로 무적장수야. 이제 그대로 기운이 센 장수야. 무적장수야. 무적장수가 나왔기 때문에 끝났어요. 아시겠어요? 뭐 이제 뭐 어쩌고 어쩌고 필요 없어. 이제 그대로 능력의 역사인 거로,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무적장수인 거로, 그런 거로 이제 이 우주를 마음대로 주물럭거리고 있어. 주물럭거리고 있어. 마음대로 주물럭거리고 있죠. 그런 거로 이 사람은 혼자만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혼자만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거죠. 다 같이 데려가는 거죠. 여러분들 온 인류가 다 하나님으로 변화되어 이제 그대로 다 하나님이 되어 다 같이 다 같이 똑같이 영광을 누리고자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뜻인 거죠. 그래서 구세주가 하나만 있는 거야. 이 인류가 다 구세주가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진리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모든 중생이 다 생미륵이, 미륵불이 되어야 이제 바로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제 그대로 사람의 몸이 죽지 않는 몸으로 이루어졌을 때에 비로소 이제 그대로 하나님이 됐다가 되고, 죽지 않는 몸이 이루어졌을 때에 구원을 못 얻었다가 되는 거죠. 구원을 얻었다가 되는 거죠. 구원이라는 건 사람의 몸이 안 죽을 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사람 몸 자체로는 영생이 이루어진다고 그래서 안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사람 몸 자체로는 영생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몸이 그대로 무엇으로 변해요? 빛으로 변한다고 그랬죠? 빛으로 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빛으로 변할 징조를 이 사람이 과학적으로 논해 안 논해? 과학적으로 논하죠. 그래서 이제 그대로 저 소련의 세르마모스라는 심령과학자가 이제 그대로 사람 몸에서 빛이 나오는 것을 가지고 오라가 나온다고 발표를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 사람 몸에서 이제 그대로 빛이 나오는 걸 가지고 오라라고 했던 것은 그 빛이 태양빛도 아니고 이제 전기불도 아니고 이제 그 빛은 이제 그대로 이 세상의 빛이 아닌 거로, 이 세상의 빛 같으면 이제 보통 사진기로 찍으면 찍을 수가 있지만은 고주파를 이용해서만이 이제 사람 몸에서 나오는 빛을 촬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빛은 이 세상 빛이 아니라는 거야. 이 세상 빛이라는 거야. 이 세상 빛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대로 사람 몸에서 나오는 그 빛이 바로 이 세상 빛이 아니요, 바로 그 빛 자체가 생명의 빛이요, 그 빛 자체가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을 이 사람이 팔 년 전서부터 논해왔던 거죠. 그런 거로 사람 몸속에가 이제 그대로 생명의 빛이 나온다는 것은 사람 몸속에가 무슨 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생명이 있는 거로, 생명의 신이 있는 거로, 생명의 신이 되는 하나님이 있는 거로 사람이 생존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하나님의 영이 되는 생명의 영이 사망을 이기지 못하고 사망에게 포로가 된 대로 끌려가는 거로 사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어가 안 들어가요?
빠져들어가는 거죠. 그 사망을 이겨야 죽지 않는 거죠.
이제 그대로 지금까지 이제 그대로 이렇게 이제 그대로 나무 풀이나 꽃나무나 이제 사는 것이 전부가 다 이제 그대로 사람 몸에서 나가는 생명의 물질이 공기 속에 함유되어 있다가 빗물과 함께 땅에 떨어져서 이제 그대로 이, 이제 그대로 그 생명의 물질을 흡수함으로 말미암아 나무가 살고 풀이 살고 곡식이 살고 물고기가 사는 이유가 바로 사람 몸에서 나가는 생명의 물질 때문에 산다는 것을 이 사람이 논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어느 한 시기에 가면은 이제 그대로 공기 속에가 이제 그대로 생명의 물질이 있는 거로 이제 그대로 공기 속에 있는 공기만 마셔도 사는 시대가 이제 올까 안 올까? 오는 거죠. 썩을 양식 먹지 않아도 사는 시대가 오는 거죠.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대로 이제 이 인체의 이제 그대로 이 구조라는 것은 이제 음식을 먹어가지고 썩혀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흡수할 거 흡수해가지고 생명이 유지되는 이와 같은 기관이지만은 이제 그대로 인간이 이제 그대로 영생의 몸으로 변하는 하나님으로 변하면 이제 그대로 그 모든 생식 구조가 변할까 안 변할까? 이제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이제 전부 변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빛으로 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완전히 영생의 몸으로 이루어지면 날라 안 날라? 그렇기 때문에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 무궁토록 나르면서 영원 무궁토록 영화를 누리며 즐거움과 기쁨 속에서 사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되면은 된다는 것을 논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서 있는 이 사람이 이제 그대로 하나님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야, 사람 만드는 작업하는 거야? 하나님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만들어지려면 말씀대로 순종을 해줘야 돼. 여러분들 고집대로 움직여야 돼. 말씀대로 순종을 해줘야죠.
그래서 바로 앞으로의 세계는 그 천당에 들어가면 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그 천당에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는 그런 세계에서 왕중왕이 돼가지고 말씀으로 다스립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천당에 들어가도 지겨운 이 사람이 <laughs> 보인다면 지겨울까 영광스러울까? 영광스럽다고 대답을 하겠지. 그러나 이제 바로 여러분들은 말할 수 없이 기쁘고 말할 수 없이 그 쾌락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말로는 표현이 안 됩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쾌락이, 쾌락을 누리게 돼 있는 거로, 그런 거로 인간의 말로는 표현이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하면서 이야 하는 함성 소리가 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세계가 이제 조금 있으면 펼쳐집니다. 이 사람이 먼저 빛으로 화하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빛으로 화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썩을 양식을 먹는 사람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들은 감로 이슬성실을 먹으면서 영원 무궁토록 사는 겁니다. 천년만년이 흘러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겁니다. 그 세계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 시, 그 세계는 공간도 없습니다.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그대로 천년만년 흘러도 똑딱하는 순간에 순간을 보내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 세계입니다.
고아와 같이 외롭게 쓸쓸하게 앉아있는 자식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대로 비디오로 이 사람 없이 비디오로 예배 볼 때 더 은혜가 강하게 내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자비로운 하나님이야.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야.